날마다 나를 살리는 큐티 이성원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사도행전 12장 25절에서 13장 12절까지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의 보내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성령의 보내심을 받을 때에 첫째로 교회와 공동체는 믿음으로 순종합니다. 12장 25절에서 바나바와 사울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힘들어하는 형제들에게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13장 1절과 2절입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겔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라고 합니다. 여기서 선교의 전환점이 찾아옵니다. 지금까지 복음은 주로 예루살렘과 유대 지역을 중심으로 전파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성령께서 안디옥 교회를 통해 본격적인 이방 선교의 문을 여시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안디옥 교회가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께서 주권적인 역사로 이들을 감동하십니다. 그리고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나바와 사울을 안디옥 교회의 핵심 사역자입니다. 교회 입장에서는 그들을 보내는 것이 큰 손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여 교회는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서 이들을 위해서 금식하고 기도하여 안수하여 보냅니다. 3절에서 이에 금식하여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구합니다. 안디옥 교회가 바나바와 사울을 보낼 때 그들은 교회에 큰 공백이 생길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성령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한 교회의 손실이 아니라 전 세계를 향한 복음의 확장이 되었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실 때 비록 그것이 우리의 이해를 넘어서는 것이라 할지라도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지식이 아니라 들은 바를 실천하는 순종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구체적인 인도하심보다 우리의 편안함과 안정을 더 우선시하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계산과 판단이 성령의 명령보다 앞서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령의 보내심을 받을 때에 둘째로 모든 방해를 제거해 주십니다. 4절과 5절에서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에 배 타고 구브로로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고 합니다. 안디옥 교회로부터 파송을 받은 바나바와 사울은 배를 타고 구브로로 갔습니다. 그리고 살라미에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이를 수행하던 사람이 바로 마가 요한입니다. 6절에서부터 보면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나바와 사울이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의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납니다. 이 사람이 바나바와 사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를 합니다. 총독 서기오 바울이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는데 이 마술사 엘루마가 총독으로 하여금 믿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9절과 10절에서 사울이 성령에 충만하여 복음을 방해하는 엘루마, 즉 마술사를 향하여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라고 명령합니다. 11절에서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하고 합니다. 사울이 그 마술사를 향하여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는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할 것이라. 그러자 즉시 그의 눈이 어두워지고 안개와 어둠이 그를 뒤덮었습니다. 12절에서 그러자 이 모습을 본 총독이 주의 가르침에 놀라며 복음을 믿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려 할 때 얼마든지 우리를 방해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직장에서 신앙을 지키려 할 때에도, 가정에서 복음을 전하려 할 때에도, 교회에서 헌신하고 봉사하려고 할 때에도 우리는 바예수 같은 반대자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 가운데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십니다. 성령께서 총독의 마음을 여셨듯이 우리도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듣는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단지 맡겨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나머지는 성령께서 하십니다. 이것이 성령 받은 자의 특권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나를 방해하는 바예수는 누구입니까? 그것이 나의 두려움과 불신앙은 아닙니까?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결과를 내 능력으로 만들어내려고 애쓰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령께서 사람들의 마음을 여신다는 것을 정말 믿고 있습니까? 오늘 큐티 묵상 간증은 내 생각을 뛰어넘은 구원이라는 제목의 한 성도님의 묵상 간증입니다.
시댁에서 집을 건축하여 합가할 때쯤 저는 지인의 권유로 말씀 공동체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남편은 사업 실패 후 지방에 있던 터라 제가 집안일과 시어머니 간병을 도맡아야 했습니다. 공동체 지체들은 집안일이 많고 몸도 힘드니 간병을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권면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이런 며느리가 없다는 칭찬을 들어온 저는 그만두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팔과 허리가 너무 아파서 시어머니 간병을 못하겠다고 시댁 식구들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내 편 같았던 시누이는 병실에 오지도 말라며 소리를 지르고 저를 핍박했습니다. 어머님이 입원하실 때마다 간병을 도맡았던 저로선 화가 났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묵상하고 지체들과 나누면서 내 의와 열심, 인정 중독의 죄를 보게 되었습니다. 평소 시어머니는 유교 집안의 맏며느리로서 예수를 절대 믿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머니를 열심히 간병하여 내가 믿는 하나님을 나도 믿겠다는 고백을 듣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히려 마술사 엘루마같이 자기의 의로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는 자임을 깨닫게 되자 저를 위해 수고하는 시누이에게 도시락을 싸서 건넬 수 있었습니다. 늦게나마 회개하며 시부모님이 구원받도록 공동체와 함께 기도하니 어머님은 영접기도를 따라하시고 병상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어머님이 소천하시는 날 남편이 임종을 지킨 덕분에 시댁과의 관계도 회복되었고 친척들은 천국 환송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보고 놀라워했습니다. 이후 시아버님께도 저의 간증을 전하며 교회 가자고 말씀드리자 아버님은 교회에 오셔서 세례와 양육을 받으시고 소그룹 부리더로 세워지셨습니다. 구원은 나의 의와 열심이 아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이루어짐을 알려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의 적용은 추석인 오늘 시누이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고 큐티책을 전하겠습니다. 시아버님이 SNS 가족 대화방에 큐티한 내용을 올리시면 감사한 마음으로 엄지척 이모티콘을 누르겠습니다. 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성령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얼마나 자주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인도함 없이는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자꾸만 내 방법, 내 방식이 앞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복음을 전함에 있어 성령께서 안디옥 교회를 통해 세계 선교의 문을 여셨듯이 오늘도 여러분과 저를 통해 이 시대에 복음의 문을 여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담대히 그 사명을 감당하여 이 지역과 사회를 복음화하는 주의 일꾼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저희가 너무나 바쁘게 살아가며 주님의 음성을 듣기보다 우리의 계획만을 앞세웠습니다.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보다 일하고 성과를 내는 것에 더 급급했습니다. 주님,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모든 계획과 사역이 주님 앞에 무릎 꿇는 것부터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음성에 민감한 귀를 열어 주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영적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할 때 반드시 방해와 반대가 있음을 압니다. 바울이 바예수를 만났듯이 우리도 우리의 바예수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바울에게 성령에 충만하여 담대하게 행했듯이 우리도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가정에서 복음을 전하기 원하는 성도들에게 지혜를 주시며 사역 중에 예상치 못한 반대를 만나는 성도들에게도 인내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